휠체어 탄 아이가 소방서 앞을 배회한다면 보고도 믿기 힘든 소방관들의 반응, 화면해설 영상. 본 영상은 소방청과 원더맨이 소방 공무원을 대상으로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과 희망에 대한 가치를 공유하기 위해 제작된 백 퍼센트 리얼 실험 영상입니다. 초등학생 남자아이와 이십 대 여자가 소방서 앞에 와 있다. 남자아이는 휠체어를 타고 있다.
와, 여기 어디야?
와, 내가 제일 오고 싶어 했던 소방서잖아. 나 교통사고 났어. 장애 판정 받았을 때도 나, 나 구해주고 또 막 멋지게 막 티비에서 막 불도 끄고 그러는 모습 막 봤어.
봤어? 그래서 소방관이 꿈이야?
응, 너무 멋지다. 나도 소방관이 꼭 되고 싶어요. 사실 나도 못 된다는 걸 안 것 같아.
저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소방관 한 명이 소방차가 세워진 차고 앞을 지나간다.
와, 진짜 멋있다. 안녕, 안녕하세요. 우와, 차 진짜 크다, 그치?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크다.
엄청 크지?
응.
소방관이 소방차를 가리키며 보셔도 돼요라고 말한다.
아, 봐도 돼요? 우와, 구경해도 된대, 지원아.
안녕하세요.
다른 소방관이 소방서 건물에서 나와 다가온다.
안녕하세요.
너무 햇볕이라 저기 안에 있을게요.
아, 그, 저, 어, 사진 찍고 싶은데 여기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
괜찮죠? 네. 아, 아, 네. 사진 찍어줄게요.
여기, 이렇게.
지환이 휴대폰을 꺼낸다.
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같이 찍어요?
네.
손가락 브이를 하고 함께 셀카를 찍는다.
아, 저도 사실 소방관이 꿈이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laughs> 맨날 지나갈 때마다 어, 맨날 여기서 소방관 분들이랑 대화하고 싶었는데, 네.
아, 아, 그랬어요? <laughs>
어, 그랬어요?
네.
이름이 뭐예요?
김지환이요.
지환이. 뭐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저도 꿈이 소방관인데 저 장애가 있어서 이제 다시는 못 건다 하는데 애들이 너 장애 있어서 소방관 못 된다고
응. 네.
아, 아니에요.
그 못 될 것 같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학교 친구들이 이제 장애인 됐다고 막 소방관 막 꿈꾸지 말라고 막 그랬다고.
기가 많이 죽었었는데.
음, 아니에요. 소방관은 이렇게 현장 활동을 하는 소방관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소방서 이제 행정 업무를 해주는 소방관도 있기 때문에 어느 형태로든 소방관이 다 될 수 있어요.
응.
우리 다양한 시민들이 있잖아요.
네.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 시민들을 도와줄 수 있는 소방관이 누구든지 될 수 있어요.
충분히 될 수 있어요. 충분히. 공부도 하고 계속 운동을 해서 체력도 좀 키워놓고, 다리 뭐 불편한 거야 이제 앞으로 이겨내가지고 잘 할 건데 뭐, 그죠? 이겨낼 거잖아요, 그죠? 지환이 왕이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꿈을 항상 갖고 꿈은 항상 꾸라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다리가 아니더라도 팔 운동도 열심히 하고 체력을 단련하면 충분히 될 수 있을 거예요.
네.
어, 그러면 조금만
입어봐도 돼요?
음, 상관없어.
우와. 우와.
구급차도 보고 소방차도 볼래요?
아, 네.
건데 입어볼래요?
우와.
오, 멋있는데 벌써.
우와.
지환이 소방복에 헬멧을 쓰고 사진을 찍는다.
그러니까.
어른 되면 딱 맞겠다.
우와.
와, 멋지다. 와, 진짜 소방관 같아. 멋지게 생겼네. 딱 소방관 얼굴이네.
아저씨랑 둘이 불 한번 쏴봐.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지.
잠시만.
네.
소방관이 소방호스로 물을 쏜다.
우와. 우와.
잡아볼까?
지환이 소방호스를 받아든다.
삼촌이 잡아줄게.
네.
호스에서 물이 힘차게 뿜어져 나온다.
너무 멋있어요.
와, 너무 잘한다. 같이 불 끄면 되겠는데.
혹시 그 불 끌 때 안 무서워요?
응. 불 끌 때?
네.
들어가서 사람 있으면 꺼내오고 불을 끄고 그러니까 당연히 무섭지 처음에. 근데 그거를 계속 훈련을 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많이 겪으려고 해요. 무서워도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학생들 같은 사람들 구할 수 있게 열심히 해야죠.
아저씨들이 하는 주 업무가 불 끄는 거긴 한데 되게 많은 일을 해요, 은근히. 근데 그거는 나중에 지환이가 꼭 돼가지고 경험하자.
네.
나중에 소방서 들어오면 아저씨는 은퇴 안 하고 있을 거예요.
소방관 꼭 될 거예요.
아, 그럼 할 수 있죠.
감사합니다.
아저씨가 더 고마워. 지환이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지환아, 또 놀러와. 언제든지 소방서는 열려 있으니까 언제든지 와도 돼. 지환이 항상 힘내고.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와, 알았지?
감사합니다.
어, 어, 기특해.
지환이 소방관과 포옹을 나눈다.
소방관 삼촌들이랑 또 사진 찍을래요? 소방관 삼촌들이랑. 어, 소방관 삼촌들 많이 나와가지고. 소방관 삼촌 이모들이 응원할게.
소방관들이 지환이와 사진을 찍고 박수를 쳐준다.
소방관이라는 직업이 최고 존경하는 직업이다라는 말을 들으셨을 때 소감이 혹시 어떠셨는지?
생각해 주시는 그런 마음 자체가 저희가 일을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돼요. 그거를 보답할 수 있는 게 우리가 현장에서 좀 더 어려운 사람들을 잘 구출해내거나 잘 도와줄 수 있는 거.
현장 활동할 때 보람된 기분을 많이 느껴요.
아, 네. 어떤 심정으로 출동을 하고 계시는지.
별거 아니었으면 좋겠다. 큰 사고는 아니었으면 좋겠다.
시민들 안전이 우선이니까 저희가 일을 하기보다는 더 안전한 상황이길 바라고 별일 없길 바라고 환자분들도 안 다치셨기를 바라고.
친구들이 다양한 꿈을 꾸고 있을 텐데 그 친구들께 이제 메시지를 전달해 주신다면?
장애라는 것이 뭐 어느 정도 불편은 있을 수 있겠지만 장애라는 말이 장애물이 되진 않기를 바랍니다. 저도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항상 꿈을 가지고 자라길 바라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도 항상 그런 마음이 잊지 않고 희망 가지고 씩씩하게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소방관들과 찍은 사진들이 스쳐간다. 지환이는 소방복 차림으로 밝게 웃고 있다.
대한민국 소방공무원은 국민 모두의 꿈이 결실로 맺어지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 국민의 곁을 지키겠습니다.